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생명과학 말씀드립니다. 지금 답답한 듯 하지만 상당히 하방 경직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이유가 지금 수급적인 측면에서 생각을 해볼 점이 있어요. 12 물량과 관련해서 변화가 있거든요. 네, 요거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HLB 그룹의 위상에 대해서, 그러니까 글로벌 시총 순위가 어떻게 변할 것인지 이 부분을 감 잡게 되시면은요, 결국 생명과학도 HLB 따라가기 때문에 뭔가 중요한 힌트를 여러분들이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영상 막판에는 대박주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매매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생명과학 말씀을 좀 드리는데, 생명과학과 관련해서는 제가 이렇게 영상 드리지만 매일 제가 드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보완을 해드리고 전략, 매매 전략, 매매 사인 변화하는 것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제공을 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매매하시는데 상당히 편하실 겁니다. 아시겠죠? 네. 영상은 이게 제가 매일 드릴 수는 없잖아요. 매 시간마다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꼭 보완을 하시기 바랍니다. HLB 생명과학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에게는 꼭 제가 케어를 매일 업데이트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네. 자, 지금 여러분 HLB 생명과학이 답답하지만 거래가 상당히 줄어 있어요. 이거는 승인을 앞두고 매물을 내놓을 이유가 없다는 거죠. 당장은 못 올라가지만 그런 거예요. 근데 당장 올라가는 부분은 매물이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튀어 올라갈 수가 있는 것이 이 주식판입니다. 여러분, 반전 과정이 이런 데에서도 강력하게 나타난 것은 거래가 확실히 급감했을 때 이런 과정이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승인을 안 될 걸로 보면 그런 매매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하지만 여러분들 승인을 생각하시면서 이 종목을 갖고 계신 거 아니에요. 이 승인 확률도 90%, 95%막 이렇게 크잖아요. 그러면 갑자기 튈 수도 있는 경우를 대비해서 물량을 당연히 털리지 말아야죠. 그걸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그 좋은 점은 뭐냐면은요, 이 HLB 생명과학과 관련해서 47만 주 정도 그 물량 상장된다는 건의 공시가 4월 16일 날 나왔는데요. 이게 4월 19일 날 상장이 됩니다. 그러면 이 10회차 전환사채 물량은 거의 제로가 돼버리는 거예요. 제가 여러 번에 걸쳐서 그 건에 대한 말씀을 점검을 드렸죠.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요게 한 50만 주 정도 남았는데 여기서 44만 주 상장이 4월 19일 날 돼버리면 제로가 돼버리는 거예요. 제로. 네, 요거는 나중에 나올 매물들이니까 상관없고요. 그리고 요것도 한 500만 주, 400만 주가량 남았죠. 요거는 변화는 없는데 CB가 일단 물량 상장이 되고 나면 또 부담이 없어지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유상증자 1차 발행가 결정이 되기 위해서 주가 관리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방 경직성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1차 발행가 산정 공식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안 밀리는 겁니다. 그래서 안 밀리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외인들이 이제 프로그램 매도 정도 때리고 있는 그런 정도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프로그램 매도 때리는데도 이제 주가는 안 밀리잖아요. 그죠? 네, 요거는 나쁘지 않은 겁니다. 매도 때리다가 지쳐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주가 훅 올라가면은 걔네들은요, 이 박스권 매매를 하기 때문에 박스권을 뚫어버리면 프로그램 매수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딱 돌파가 되면은 프로그램 매수로 돌변해 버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갈 게 이렇게 갑니다. 가속도 효과가 발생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HLB가 역시 뜨면 같이 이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리보세라닙 물질건에 대한 건의 재료를 같이 갖고 있으니까 생명과학도. 그런데 여러분, HLB 자체가 이 시총이 상당히 나중에 올라가잖아. 지금 삼성바이오가 글로벌 시총 한 12위, 셀트리온이 25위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지난 1월 18일 날 발표가 됐던 거죠. GEN에서 발표가 됐던 겁니다. 얘네들이 이 정도인데 영업이익 2조가 몇 년 안에 될 수 있는 HLB는 이쪽으로 분명히 산입이 될 거예요. 한 10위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얘네들 뛰어넘을 수 있죠. 그러면 어느 정도 시총이 되겠어요? 이 삼성바이오가 60조, 이 위로 갈 수 있죠. 네, 못 돼도 60조는 간단 말이에요. 길리어드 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한 140조입니다. 여기 길리어드 사이언스 시총 830억 달러죠. 예. 1000억까지도 갔었어요. 1000억 달러. 지금 1,400원. 아, 140조. 그러니까 100조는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논리를 제가 예전부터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충분히 가능한 겁니다. 키움 허혜민 연구원도 시가총액 기준 글로벌 top 20에 들어갈 수 있는 회사로 HLB를 거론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로 볼 때 우리가 HLB가 살아날 거고 생명과학도 같이 따라갈 겁니다, 여러분. 그런 확신 없이 이 종목 왜 합니까? 그죠? 리보가 승인될 걸 보고 여러분 들어오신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없어요. 터닝 포인트 만듭니다. 어느 날 갑자기 확 올라버려요.
그죠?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증자를 어떻게 이용하느냐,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방법론을 말씀을 드렸고, 요거 궁금하신 분들은 HLB 생명과학이라고 문자 꼭 주시고요. 네, 논리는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타점 같은 경우 잘 잡아야 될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 부분들입니다. 하지만 이제 시장은 변동이 되고 재료들이 변하니까 그 부분을 보완을 해줘야 돼요. 아니, 변수가 바뀌면 전략을 바꿔야 될 거 아니야. 그 부분은 HLB 생명과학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만 제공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보완 조치 없이, 이런 문자 시스템 없이 여러분들이 홀로 그냥 지금 영상에서 드리는 줄기의 발언만 가지고는 미흡합니다. 세부 전략을 매일 업데이트해서 들으셔야 돼요. 네, 제가 그 부분을 보완해 드리겠습니다. 꼭 문자 주셔서 같이 호흡을 하셔야 끝까지 갈 수 있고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많이 도와드리고 최선을 다할 테니까 문자 주세요. 자, 그리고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말씀드릴 대박주는요, 컨텐츠 섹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시총이 굉장히 작아요. 네, 1,000억 내지 3,000억 범위. 그러니까 어떻게 써요, 여러분? 네, 이게 이슈가 붙으면 새털처럼 가벼울 수가 있다. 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그래서 대박이 가능하다는 논리고, 가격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크게 부담을 가지지 않을 정도의 10,000원 내지 30,000원 선 정도의 중가권의 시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목표는 우리가 허황된 목표는 말씀을 제가 안 드리겠고요. 네, 더블 정도까지만 일단 보는 그런 매매를 말씀을 드릴게요. 뭐 물론 더블, 3더블, 뭐 4 더블도 날 수 있죠. 네, 하지만 우리가 목표는 심플하게 더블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2, 3개월 코스 정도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뭐 짧은 시일 내에 대박 내는 게 좋지만 그런 것들 다 거품입니다, 여러분. 네, 굉장히 리스크가 큰 종목들이 많아요. 네, 그런 종목들 여러분들 매매해서는 안 되고, 네, 대개 2, 3개월 코스로 가시는데 뭐 1개월 있다가 시세가 크게 급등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1, 2주 내에 뭐 크게 급등할 수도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수적으로 봐서 2, 3개월 코스 정도로 보고 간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요, 이 대박주의 특징은 금년에 turnaround가 예상이 됩니다. 대개 여러분 적자 보였다가 흑자로 전환하는 기업들이 흑자로 전환하기 이전에 미리 초급등을 하죠. 네, 그걸 노리는 겁니다, 여러분. turnaround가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부채 비율도 0 내지 50% 범주에 들 정도로 타인 자본 잘 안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요, 기술 성장성 기업으로 속해 있어요. 네, 기술력이 상당히 엄청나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네, 거기다가 이번에 흑자 반전까지 된다면 그렇다면 금상첨화죠. 네. 그리고 최근 6개월 내에 매물을 완벽히 소화했고요. 주봉 차트를 좀 보여드리면, 네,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자, 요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전환이 여기서 돼가지고요. 시세가 안정되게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집중적으로 또 매집이 더 들어온 것으로 봅니다. 이게 팔고 나가는 거래가 아니라 여기서 집중적으로 매집이 더 돼서 여기서 플랫폼을 형성했다가 다시 위쪽으로 크게 치고 나갈, 네, 그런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주봉 차트 잠깐 말씀을 좀 드렸고요. 완전히 상승 전환된 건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멘텀은요, 5월이나 6월 달에 나옵니다, 여러분. 네, 5월이나 6월 달에 나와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투자는요, 5월 달, 6월 달에 나올 뭔가 크게 나올 종목이라고 한다면 3, 4월 달에 이런 종목을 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보다 빠르게 수익을 크게 쟁취할 수 있는 겁니다. 이때 가서 투자하는 것은 이미 꼭지죠, 여러분. 네, 3, 4월에 미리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지금이 타임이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5월 달이나 6월 달에 해외 글로벌 시장에서 사상 초유 재료가 나옵니다. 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문자를 주신 분한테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사상 초유의 이 재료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3, 4월에 투자해서 미리 시세 분출하면 이제 그때 따블 내고 나와도 되고, 뭐 한 2, 3개월 기다려서 그때 한번 시세 또 나중에 조금 늦게 난다 하더라도 그때 팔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타이밍이 지금 딱 맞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해외 글로벌 시장에 큰 모멘텀이 있는 거는 사실은 그 대기업이에요. 대기업. 근데 대기업하고 이 연관이 된 중소형 종목이 탄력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여러분 되게. 그죠? 이 대기업보다는 여기에 연관된 총대장주가 있다면 이게 그 수익률이 엄청 크단 말이에요. 투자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 해당 수의 대기업이 그런데 이 기업 지분을 최다로 보유를 하고 있어요. 뭐 정확한 수치는 제가 말씀 안 드리겠지만 10 내지 30% 범위 안에 들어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총대장주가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 밑에 보시면 해당 수의 대기업에 대한 컨텐츠 매출이 50 내지 70% 비중 육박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업이 매출이 뭐 100억이라고 한다면 50억 정도는 그 해당 수의 대기업에 관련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해당 수혜 대기업에 대한 수혜를 크게 입을 수 있는 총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예, 여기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 자, 요 종목을 여러분들 한번 참여를 하셔서 대박 좀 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대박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여러분. 그죠? 네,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그냥 추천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매도를 할 때까지 끝까지 케어를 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 AS도 당연히 제가 세심하게 드립니다. 여러분 요거 꼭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봅시다. 네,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예. 자, 감사합니다.